영준이 페르펙트한 녀석.
금세기 최고의 나르시시즘, 자기애의 결정체.
어라!
싱가폴 팰리스 호텔 두고 우리 호텔로 옮겨온 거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.
이유가 뭘까?
뭐가?
갑자기 그만둔다는 진짜 이유.
호텔에서 일할 생각 없다고 했습니다.
야근했어?
아니, 다니던 호텔은 그만둬야 돼.
어, 왜?
다른 호텔에서 일하게 됐거든.
내 어디가 마음에 안 들지? 당연히 외모, 스펙, 재력은 아닐 거고 마음에 안 들 구석이 있나?
싫습니다.
정말 거절일까?
그거 집착?
집착이라니.
비서가 아닌 남자여서 좋은 건지 부회장이 아닌 남자 이영준의 마음을 묻는 거라고.
사랑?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.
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오면 누가 좋아하냐고. Step by step 연애가 먼저지.
보고 싶은 사람이 있었거든.
옛날 여자친구?
옛날 남자친구.
썸만 탈 수 없잖아.
썸이라니.
니들이 무슨 사이인데? 서로 마음은 있으면서 사귀지 않는 단계 뭐, 뭐 썸 말고 대체할 단어가 있나?
왜, 왜 왔어? 왜 또 여길 왔어?
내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서 친히 와주셨지, 이 부회장이.
다 내 탓입니다. 내 탓입니다.
허.
좋아해달라는 거 되게 쑥스럽더라고요.
썸 청산 연애 시작.
앞으론 좋은 건 같이 해요.
꼬리 너 내려와라. 감히 이영준이 사준 목걸이를 목에 걸고 소개팅에 나가. 그래, 뭐 나가봤자.
커플 탄생하겠지.
뭐?
이런 게 바로 사랑인 걸까? Oh, oh, love. Oh, it's love. Oh, oh, 달콤한 떨림 속에 love virus.